안녕하세요. 저는 영월군청 소속의 태백급 전성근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원래는 네 가족이 있었는데 아빠, 엄마, 누나, 저 이렇게 네 명 있었는데 저 영월군청에 들어오기 전에 대학교 때 아버지가 십일월 달에 돌아가셨어서 지금은 이제 엄마, 누나, 저 이렇게 있습니다. 태몽은 저희 아버지가 특이하게 꾸셨다고 바다에서 거북이가 아빠를 보고 만세를 불렀다고 <laughs> 해가지고 제가 태어난 것 같습니다. 그 거북이가. 원래 이천시 장호원에서 지내다가 거기서는 아예 운동을 시작도 안 했었거든요. 여기서는 그냥 평범하게 학원도 다니고 말썽도 피우고 <laughs> 그렇게 다녔었어요. 제 성격은 어릴 때 엄청 소심하고 말도 잘 못하고 소심한 개구쟁이? 소심해가지고 친구들 사귀는 것도 좀 어렵고 해가지고 별로 어릴 때는 친구가 없었어요. 그냥 혼자 부모님 뭐 가게에서 뭐, 뭐 총놀이나 <laughs> 그런 거 옛날에 그냥 세차장 같은 데 하셨었거든요. 놀 데가 엄청 넓으니까 혼자 막 비비탄 총 쏘고 <laughs> 그렇게 놀았었던 것 같아요. 제가 씨름하게 된 이유는 옛날에 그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경기도 도민체전을 아버지가 뛰셨어요. 씨름하는 걸 구경을 하러 갔는데 아버지가 저희 그 저랑 비슷한 칠십오 킬로그램급을 뛰셨는데 그 씨름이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제가 씨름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씨름을 하고 싶어서 엄마 나 씨름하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처음에 어머니는 반대를 하셨다고, 아버지가 한번 해봐라, 너가 하고 싶으면 해봐라 해서 원래 장원초등학교에 있다가 용천초등학교로 전학을 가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초등학교 사 학년 때는 제가 체중이 제일 작은 체중이 사십 킬로그램인데 저는 그때 체중도 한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시합을 하면은 몸집이 엄청 작으니까 막 지고 했는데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대회를 나가게 되는데 삼 등을 한 거예요, 처음에. 그래서 어? 그래도 조금 할만하겠다. <laughs> 더 열심히 해가지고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처음으로 일 등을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씨름이 엄청 더 재밌어진 것 같아요. 이제 초등학교 때는 그냥 뭐 씨름만 하게 되면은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웨이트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슬슬 몸도 커지고 체중도 이제 적정 체중이 되고 씨름이 이제 치고받고 되더라고요. 원래는 밀렸었는데 중학교 때 제가 제일 좋았던 게 소년체전 일 등을 했던 게 제일 기억에 남고, 제가 고등학교 때 엄청 잘하지는 못했는데 근데 이제 대학교 올라가서 그때도 칠십오 킬로그램가 제일 낮은 체급인데 제가 또 그때도 체중이 별로 안 나가서 칠십삼 킬로그램 정도 나갔었어요. 근데 연습도 그때는 이제 수-, 경기대학교랑 수원시청 형들이랑 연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형들이랑 연습을 하니까 엄청 실력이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대학교 삼 학년 때 선수권대회라는 대회가 있었는데 그게 뭐 선수권부, 대학부, 단체전 이렇게 우승하기가 엄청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회를 제가 삼관왕을 했었어요. 운도 맞고 단체전은 이제 팀원들도 잘해주고 해야 되니까 그때 팀원들한테 엄청 고맙고, 대학교에서 이제 영월군청 감독님이 저를 이제 선택해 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여기 팀에 오게 됐는데 막상 와보니까 시합 뛰면은 아, 나 왠지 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드는 거예요. 시합을 하면. 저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들어오게 됐는데 이월 달에 설날 대회를 뛰었는데 선행이 형을 만난 거예요. 엄청 잘하는 형이니까 그래도 한번 부딪혀보자 했는데 아예 게임이 <laughs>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잘하는 형들을 이기려면은 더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형들이 옆에서 응원도 많이 해주고 너는 열심히 하면 잘 될 거다 그런 얘기를 계속 해주셔가지고 제가 보온대회 때 처음으로 입상을 하게 됐거든요. 사 등을. 엄청 많이 지나가더라고요. 형들이 그 응원해줬던 거랑 주변에서 너는 뭐 잘 될 거다 그런 얘기가 엄청 힘이 많이 됐던 것 같고, 그 영월군청 와서 좋은 게 뭐 감독님도 엄청 잘 가르쳐 주시고 코치님도 엄청 신경도 많이 써주시고 하고, 이제 저희는 형들이랑 같이 지내다 보니까 숙소에서 이제 막 친근하게 형이라고 해서 막 뭐 시키지 않고 그냥 다 같이 해주고, 뭐 이제 형들도 제가 장난치면은 잘 받아주고 해가지고 엄청 그런 친근함이 좋은 것 같아요. 옆에서 응원해주는 것도 처음에는 적응도 안 됐었는데 쭉 지내다 보니까 그런 게 엄청 힘이 많이 됐던 것 같고 엄청 운동하기 좋은 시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숙소가 가운데 있고 바로 옆에 웨이트장 있고 또 옆에 씨름장 있으니까 엄청 운동에는 도움이 되는 팀인 것 같습니다. 저는 태백장사를 원래 꿈이었는데 이번에 소백급이 새로 생겨서 제 목표가 원래는 태백장사 하는 게 꿈이다 이랬는데 범수 형, 선행이 형, 준석이 형, 필재 형 거기선 솔직히 <laughs> 말하면은 제가 하는 좀 힘- 제가 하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소백급에서는 한번 소백장사 하는 게 바람입니다. 저는 선수는 없고 저희 아버지가 모토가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씨름을 하게 되면은 이제 집에 올 때마다 뭐 피드백도 날려주시고 바르게 살아라 약간 이제 인생에 대한 얘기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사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소백장사를 하는 게 목표이고 솔직히 한 다섯 번 정도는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만약에 장사를 하게 되면 아버지가 그 모습을 못 보고 가는 게 너무 그게 좀 마음에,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오히려 더 열심히 해가지고 또 하늘에서 또 아버지가 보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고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돌림배지기를 잘하는 선수로 남고 싶어요. 그래도 제 주특기이기도 하고 제가 보면은 다른 선수들보다 몸집이 엄청 작거든요. 그래서 뭔가 스피드로 하는 그런 씨름을 추구해가지고 상체를 세우고 상대를 왼쪽으로 흘려보냈다가 제가 회전을 해, 오른쪽으로 회전을 해서 어, 엉덩이를 엎는 게 제 저만의 <laughs> 기술인 것 같아요. 씨름은 인생이다? 그래도 제가 뭐 씨름 말고는 한 게 없어가지고 지금 생각하기에는 씨름이 제 인생인 것 같아요.
씨름은 약간 엄청 일 초만 해도 끝나는 경기니까 변수가 많이 생기는 경기니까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변수가 많이 생기고 하니까. 씨름은 티비로 보는 것보다 직관으로 가서 보는 게 엄청 더 재밌고 그 사-, 선수들이 포효하는 그런 것도 보고 하면은 엄청 재밌습니다. 영월군청 태백급 전성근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전성근 화이팅!